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우잉의 영우.
아나입니다.
저희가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괴물 보조 배터리 슈퍼탱크입니다.
괴물.
샘플을 두 개 받아가지고 진행을 하는 리뷰고요. 이미 킥스타터와 인디고고에서 펀딩을 진행했었고 14억 정도 펀딩이 진행됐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 배터리가 다른 거보다 용량이 엄청 커요. 27,000mAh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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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슨 음악이야? 네.
하나는 저희가 이제 며칠 전에 뜯어가지고 사용을 해봤고요.
스티커 이쁘다.
스티커도 들어있네.
약간 캐리어에 붙이듯이 여기 위에 붙이라고 감성을 가지고 만드신 거.
실제로 이 플라스틱 재질은 캐리어에 사용이 되는 그런 잘 깨지지 않는 그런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졌다고 하고요. 이 위에 이렇게 포트가 4개가 있어요. 총 4개의 기기까지 한 번에 충전이 가능하고 이렇게 누르면 배터리가 몇 퍼센트 남아있는지 보여집니다. 정확히 이렇게 디지털화된 숫자로 보여지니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케이블은 지금 이 친구가 들어있고 보급형으로 되는 케이블이 펀딩에 구성이 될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대신 똑같이 100W 고속 충전이 되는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한국말을 못하세요?
저는 한국말보다는 영어가 더 편한...
곧 영어 리뷰한 것도 영상 올리실 건데 그렇게 구라를 치시면. <laughs> 무게는 500g? 고기 한 근보다 좀 더 가벼운 그런 무게고 보조 배터리 치고는 무거워요. 용량이 그만큼 크니까. 핸드폰뿐만 아니라 웨어러블 디바이스 그리고 노트북까지 충전이 된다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쁘다.
<laughs> 맥북 13인치, 15인치, 아이패드, 워치, 갤럭시 탭 전부 다 되겠죠. 네, 모든 디바이스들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보조 배터리입니다.
노트북 충전이 되려면은 PD 충전이라 그래서 그걸 지원을 해야 되는데 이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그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LG 그램을 쓰고 있는데 PD 충전이 지원이 되는 충전기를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LG 그램 구형 버전을 쓰고 있는데 C포트가 없어요. 그래서 제 노트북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노트북을 바꾸려고요. <laughs> 바꿔주세요.
충전기를 매번 노트북이랑 같이 들고 다니는 게 좀 싫었는데 보조 배터리를 하나 구매하면서 노트북 충전기도 같이 받는 느낌? 얘로만 충전을 한다고 하더라도 3, 4일 정도는 문제없이 휴대폰을 충전을 하면서 다닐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랑 노트북이랑 연결을 시켜놓고 전원 버튼을 한번 다시 꾹 누르면은 노트북의 배터리로 얘를 충전을 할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대요. 얘가 가지고 있는 전력을 노트북한테 줄 수도 있고 한번 다시 꾹 누르면은 다시 바꿔서 노트북에 있는 전력을 얘한테 줄 수도 있고.
고속 충전 중 이러면서 50% 정도 남았는데 53분 후에 배터리가 전체 다 충전이 된다고.
1시간 16분 후 충전이 완료된대. 저는 28%밖에 없어요.
확실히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핸드폰을 여러 개 충전할 수 있게 만든 보조 배터리는 시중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노트북이랑 호환이 되는 거는 이거보다는 저렴하긴 하지만 용량 수가 훨씬 적어요. 이게 27,000이면은 보통 한 2만 뭐 이 정도 되는 걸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거 자체가 4개의 포트가 있고 여러 가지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뭐 비교해 보면은 어느 정도의 그 가격 효용성?
가지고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주말에 카페 같은 데 가서 작업할 때 시간대 잘못 맞춰가면 사람들 막 다 앉아있잖아. 그럼 내가 앉으려는 자리에 그 전기 포트가 없을 때가 있어. 그럴 때 이런 거 같이 챙겨가가지고 뭐 핸드폰 배터리 없으면 핸드폰도 그걸로 빼서 충전하고, 조그만 그 전기 콘센트 하나 들고 다닌다고 생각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비행기에서 이게 거의 기내에 가지고 탈 수 있는 보조 배터리 용량의 0.1 모자라나? 가지고 탈 수가 있어요, 기내. 근데 기내에는 콘센트 꼽는 데가 없으니까 노트북은 보다가 항상 꺼지잖아요. 특히 장거리 비행할 때. 근데 이게 있으면은 노트북 같이 사용하면서 핸드폰 충전도 하고, 네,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는 저가 항공을 주로 타고 다니기 때문에 아무리 장거리 비행이어도 모니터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잠만 자야 되는 경우가 <laughs> 많아서. 네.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laughs> 저희가 나중에 조금 더 좋은 비행기를 탈 수 있게.
아, 저희 또 발리에 가잖아요? 또 저가 항공이에요. 14시간을 통해서 갑니다. 경유하기 때문에 이게 꼭 필요해요. 이제 있으면 마음이 편하잖아요?
저희 가게 되면 뭐 여행 영상 이렇게 짧게 재밌는 거 찍어가지고 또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가서 잘 쓸게요.
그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 같이 작은 디바이스들은 이런 고출력으로 충전을 하면 좀 발열이 날 수도 있어서 저출력으로 내려서 충전을 하는 경우가 좋대요. 그럴 때는 얘를 이렇게 세 번 딱딱딱 눌러주면 X자가 이렇게 나오면서 모양이 바뀝니다. 별로 발열이 없이 그런 작은 디바이스들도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PD 출력이 지원이 되는 이런 보조 배터리들이 많이 없잖아요. 그리고 PD 출력이 되는 콘센트에 꼽아야 되는 충전기 자체만 사더라도 뭐 한 3, 4만 원씩 합니다. 보조 배터리와 PD 출력이 같이 지원이 되는 이 녀석 구매하면 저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은색 말고 다른 컬러 있죠?
블랙이랑 블루가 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 녀석들의 컬러로 보더라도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괜찮을 것 같아요.
취향 따라? 근데 저는 약간 맥북 사용자시면은 세트 느낌으로 약간 그런 비슷한 감성으로다가 은색 괜찮은 것 같아요. 재질 자체도 약간 무게감도 있고 기스가 안 가는 그런 플라스틱 재질이어가지고 광택도 있고 어느 정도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서 비싼 외장하드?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저희 아빠도 이걸 보셨는데 촬영용이나 막 약간 전문가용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펀딩가는 지금 48시간 super early bird가 99,000원 있었는데 그거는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는 다 끝날 것 같고 109,000원에 펀딩이 진행 중이거든요.
다 없을 것 같고.
그 가격에 이런 보조 배터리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IT 기기를 좀 많이 사용하시거나 뭐 여행, 출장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노트북이랑 핸드폰을 같이 충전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추천! 이상으로 디테일에 강한 보조 배터리 슈퍼탱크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좀 신박한 크라우드 펀딩 제품들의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나우잉 채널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